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티비 정남출입니다. 이 시간에는 가격과 가치를 구별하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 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버크셔 해서웨이가 천구백구십이 년 오마하에 있는 센트럴 스테이츠 손해보험회사를 인수했을 때 윌리엄 엠 카이저는 이 거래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. 버핏은 매입하려는 회사의 연간 수익의 십 배 되는 가격에 회사를 매입하겠다고 말했다. 그래서 나는 그렇다면 작년에 우리 회사의 수익이 천만 달러였으니 내 계산이 틀리지 않으면 매매 가격은 일억 달러가 되어야겠군요 하고 말하고 침을 삼켰다. 그러나 그는 곧 좋습니다라고 말했다. 내가 일억 이천오백 달러에 사면 안 되겠습니까? 라고 물었더니 그는 이미 늦었습니다라고 대답했다. 버핏처럼 위대한 투자자는 간단 명료한 언어를 사용합니다. 말이 길면 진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. 한국 금융문맹 탈출티비 방송 취지 일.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. 이. 백 세 장수시대 은퇴 후 사십 년 펀드 주식 투자로 노후 준비하자. 삼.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. 사. 첫돌 백만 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십오 퍼센트 복리, 육십 세 사십억 부자 된다. 오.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. 금문맹 탈출 티비 투자 원칙. 원칙 일. 돈이 일하게 하라. 원칙 이. 돈을 잃지 마라. 원칙 삼. 첫 월급부터 십 퍼센트는 무조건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부자 되자. 원칙 사. 한국 코스피, 미국 나스닥 시가총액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이십 종목에 분산 투자하자. 원칙 오. 원칙 일, 이, 삼, 사를 지킨다. 그리고 장기 보유한다. 코스피 나스닥 이십 종목 추천 이유. 일. 돈을 잘 번다. 최고 인재가 모여있다. 삼. 브랜드 파워가 강하다. 사. 혁신적이다. 오. 외국, 외국인이 절반을 보유하고 있다. 육. 모두 매년 십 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. 감사합니다.